건축가 유현준이 알뜰하면서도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인테리어 꿀팁을 전수했다. 1일 방송된 SBS 집사부일체에서는 건축가 유현준 홍익대 교수가 사부로 출연했다. 이날 유현준은 돈을 절약하면서 꿈의 집을 만들 수 있는 알뜰한 팁이 있냐라는 질문에 3가지가 있다면서 가장 먼저 가구 배치를 꼽았다. 그는 침대나 책상을 배치할 때 방문이 보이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라며 특히 침대에 누웠을 때 문이 보여야 한다. 누가 나를 뒤에서 쳐다보는 것은 불편하지 않냐. 공간에서 안정감을 느끼려면 침입자가 있나 없나를 볼 수 있는 곳에 배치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했다. 이어 그는 안 쓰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좋다면서 공간을 비워야 한다. 만약 평당 2천만 원 집에 산다고 하면 짐이 혼자 2천만 원을 쓰는 거다라고 단호하게 말했다. 이를 들은 이승기는 이 말을 들으니까 확 와 닿는다라며 공감했고, 양세형 역시 과감하게 물건을 버려야겠다라고 다짐했다. 마지막으로 언급된 방법은 스탠드를 사는 것이었다. 유현준은 가장 저렴하게 인테리어를 확 바꾸는 방법이라며 조명을 활용해 공간을 넓힐 수 있는 꿀팁을 제시했다. 그는 커튼을 거실 안쪽에 다는 것은 최악이라며 밤에 집에 돌아와서 거실에 불을 켜면 밖에서 보일까봐 우리는 커튼을 내린다. 그러면 발코니 공간이 다 없어지는 거다. 이럴 땐 커튼을 밖에 달고 발코니에 조명을 두어야 한다. 포인트는 거실을 어둡게 하고 발코니를 밝게 하는 거다. 이렇게 하면 밖이 마당처럼 밝아지고 시선이 확장되는 느낌이 든다라고 강조했다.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@gmail.com.